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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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엄마한테 올 거야? 엄마한테 올 거야? 엄마한테 와야 되는데 장애물이 너무 많아요. 엄마한테 올 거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엄마한테 왔어. 아유. 현조 뭐했어? 등가 등가 등 등가 등가 등.
자, 오랜만에, 오랜만도 아니지, 이틀 만에 현대백화점에 왔습니다. 오늘은 그냥 현조 시간 때우려고 온 게 아니고, 오늘 저희가 이제 예전에 저희 영상에서 업로드했던 장수원 형의 부부한테 가는 길인데 빈손으로 갈 수 없어서 아기 선물을 여자친구 만나러 간다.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어이, 이뻐. 아니, 진짜, 아니, 처음 보잖아. 현주야.
안녕하세요.
야, 현주야, 친구잖아.
현주가 조금 더 크구나, 키가.
이제 귀여워.
안녕하세요.
야, 현주야, 여기 봐. 키즈 카페다. 여기 봐.
와.
낯가림 안 해?
지금 한 11kg 다 돼가요.
자,
현주야, 여기 비싼 분이 있다. 저거 비싼 분이야. 날 텐데요.
우리 아가는 머리가 안
서우 이제 서우도 많은데요, 언니.
이거 봐, 서우 봐.
없어요.
서우는 낯을 안 가리네.
얘도 안 가려.
안 그래, 아예 안 그래.
그러니까 다가오네.
가서 놀아.
친구, 현주야.
친구?
친구?
있는 것 같아.
얘는 조금 이게 이제 울라 그런다.
왜, 표정 왜 그래?
아.
왜 시동.
아, 서우 귀여워.
얘가 여기가 엄청 두꺼워, 허벅지가.
오, 우리
허벅지가
허벅지는 아빠네?
꿀벅지도.
완전 운동시키는
서우도 그래. <laughs> 서우도
얘도 허벅지
거야.
안녕.
그러네?
장난 아니야.
얘도 클려나 보다.
그래, 둘 다 축구하자.
서우야, 놀아, 친구랑.
아이, 귀여워. 둘이 너무 귀여워.
친구 거 뺏으면 안 돼. 안 돼.
괜찮아, 뺏어도 돼.
뺏어서 가져. 아, 귀여워. 언니, 근데 혹시 작지만 그냥 하나 좀.
우리 엄마 아빠도 같이 와.
감사해요.
별거 아니야.
그냥 오셔도 되는데. 선물 감사합니다.
곧 직항이 생겼어.
야,
감사합니다.
네, 간사이로 왔는데 도배 공항이 뚫렸어.
오늘 따랑이가 언제 이렇게 컸냐, 진짜.
네, 사람도.
서우 친구 선물 샀는데 엄마가?
짜잔! 오, 귀여워! 어머, 어머, 어머.
언니 치마 처음 사봐가지고 설레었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요.
야, 서우 잘 어울린다, 주황색.
감사합니다.
그냥 베이비룸 같은 데 좀 있더라고요.
훨씬 편해. 형, 천국이야. 그러니까 얘가 알아서 놀고 편하게 있어.
<laughs> 좀 뺏으려고.
아이, 너무 귀여워 얘네. 이거 어떡해. 야, 너네 그냥 사겨라 지금부터.
사겨.
얘가 옆으로, 서우가 옆으로 옆대대하고 현조.
<laughs>
목청이 크다.
그러게.
목소리 엄청 커, 얘.
가수 해야겠네.
현주야, 너도 목소리 큰 거 보여줘. 집에서 엄청 크게 내잖아.
현주 우는 거 많이 봤는데.
주눅 들었어요. <laughs> 남의 집이라서.
진짜.
현주야, 괜찮아.
괜찮아, 이겨내야지.
왜?
아니야, 괜찮아.
어이구, 어이구.
현주야 좋다고 한 거야.
아니, 문이 안 열려서 그런가 봐, 동서 오빠.
문이 안 열려? 현주가 뒤로 살짝 빠져야 되는데?
현주야, 이렇게 현주 그렇지.
친구 거지?
문이 열렸네.
야, 현주야, 저거 있다. 여기도 있다.
오이, 나비가 있네.
너네 따로 노는구나.
지금 현주는 이게 너무 좋아.
지금
야, 얘 이거 엄청 좋아하네.
이거 너네 집이 없어서 그러는 거야?
처음 봤잖아, 태어나서. 이거 무조건 빌려야 돼.
카메라 좋아하네.
얘 카메라 좋아해.
그러면은 장수원을 찍을 때도 잘 찍겠네.
아, 그냥 계속 카메라만 이렇게 다가와.
현주 이거 세상에.
와, 현주야, 이런 거 처음 보지?
이야.
야, 뽀로로가 경찰이 있어.
현주 이게.
현주야.
현주야, 그 문 좀 그만 열고 이것 좀 봐봐.
예.
어, 그랬어.
아.
하고 싶은 거 다 해도 돼. 오.
집에 뽀로로를 물고
쪽쪽이 안 물고 뽀로로를 무네.
<laughs> 입에 현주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탈출한다. 현주 탈출한다.
탈출!
<laughs> 쟤 탈출 어디가?
탈출!
야, 쟤 스피드 빠르다.
확장시켜봐,
야, 오,
오!
너.
야, 이 마룻바닥을 그렇게 빨리 기어?
오.
너도 탈출할 거야?
탈출한다. 같이 탈출한다.
어이?
같이 탈출한다.
지금은 루피 물었어. <laughs> 아니, 쪽쪽이만 안 물고 다른 거 다 무네.
<laughs> 얘도 그러잖아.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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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 잘 서요.
근데 진짜 서우도 허벅지가 장난 아닌데?
장난 아니죠?
현주
서우야, 너도
이야,
크네.
어? 에너지
아우,
만만치가 않네.
뻗치겠다, 나중에.
짱이다.
아, 오, 야야야. 그 컨텐츠 한번 해야 되는데. 형이 얘기했던 거.
뭐지?
저 엄마들, 육아 휴식 주고 아빠들이 애들 데리고 이제 떠나는 여행. 그거 얘기했었잖아요, 우리.
오빠 처음 본다.
나 그런 말 한 적 없어.
얘기했었잖아요, 형이.
별로 기억 안 나. 내 채널에서 그랬어?
그 감독님이랑 얘기했었어요. 네.
가.
<laughs> 갑자기 싸해지네.
잘 갔다 와. 가도 돼.
오빠 처음 본다.
우리 형수님이 이거를 직접 만드셨대. 오트밀이랑 뭐랑 섞어?
바나나, 오트밀 간 거랑
바나나.
대박.
땅콩 버터지? 땅콩잼?
땅콩잼.
땅콩잼이랑 분유 한 숟가락 넣었나?
아, 자, 배워야 됩니다.
보면.
얘 똥 싼다. 야야야, 남의 집 와서 똥 싸네.
이야,
<laughs> 얘 얼굴 봤지 지금 얼굴.
눈알에
야야야, 저 얼굴.
야, 너
눈에 힘주는 거 봐.
서우 식탁에서 똥 쌀
야, 너 지금 똥 싸. 아야, 싸, 싸.
이 정도면
응?
어이야.
힘준다.
약간 힘준데? <laughs> 대환상 똥파티. 예.
어?
아, 맞네, 맞네.
너
아유, 웃어.
준비가 있어가지고 쟤는.
가끔 요새 한 8시 자나?
서우가 밀리니까, 그치?
그리고 6시
현주가 옆에서 차 서로 밀고 난리 났어.
거기가 도대체 그 문이 무슨 문이야? 걸로 들어가면? 뭐?
슈프림 리스트.
슈프림 리셀.
슈프림 resell 붙는 거야? 여기 들어가면? 또 사러 가는 거구나.
오, 야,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왜 거기서 놀다 일로 와?
아,
일로 와. 너 이거 진짜 빠르다.
뭐 또 싸나? 야, 또 싸나?
또 똥 싸려고?
응?
어휴, 야, 이거 사야겠다, 은영아.
이거 빌리자, 저거.
야, 이런 거 집에서 하지도 않더니 여기 와서 하는 거 봐.
아니,
이런 거 소리 나는 거 일절 건들지도 않아. 왕창 사줬는데. 야야, 이거 뺏는 거 뺏어.
주인이 같이 써?
야, 현조도 얘도 많이 컸다 이제.
와.
이런 걸 하네.
현조가 관심 가니까
현조야, 그거 서우
야, 이거 봐.
얘가 뺏으려 그래.
건데.
야, 이거 봐. 야, 얘 둘이 봐봐. 야, 얘네 너무, 야, 얘 뺏고 뺏기고 막.
현조는 울 것 같으니까 현조 써.
현조야, 그거 서우 거야.
현조야, 이거 서우 거야.
서울은 안 울지?
하우 핸드폰 또 있잖아.
이거 줘야 되는 거야. 줘야 돼.
안 하던 거라네. 현조야, 이거 놀아볼까?
문 통과해.
야, 문통관 얘 도대체 무슨 문?
너도 따라가?
서우도 다.
친구 여기 있네?
서우 기어가봐.
안녕, 그래.
얘네 봐, 아주. 야, 너네 뭐야?
아, 너무 웃기다, 얘네.
집에 혼자 있으면 이렇게 안 놀잖아.
그러니까.
근데 옆에 이렇게 같이 노니까 이렇게 열심히 노는 거야.
또래가 있으니까 노는 거야.
많이 다녀야겠어.
현조가 맨날 집에만 있었잖아. 어른들만 만나.
그렇지. 막 이거 얘 봐, <laughs> 머리 봤어.
현조야.
현주야, 이렇게 만지면서 논 거 처음이야.
안 돼.
진짜 계속.
어. 그리고
아, 예쁘다 해줘, 아,
이거 봐.
아, 예쁘다.
예쁘다. 자기네가 만지게.
야, 이거 봐라. 이거 난리 났다. 난리 났어, 난리 났.
그냥 카메라 거치는 고기 나가자.
<laughs> 그래, 그래, 한 잔 하러 가자, 여기.
어?
어머.
안 돼. 서우야, 친구랑
어?
오,
가서
그러면 반대로
오.
놀아.
아주 혹시나 물어보는 건데 둘째는 생각 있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요. 절대 없습니다.
<laughs>
언니, 저도요. <laughs>
이렇게 같이 노는 모습 봐봐.
아니, 이건 지금 또래니까 그렇지.
이렇게 친구끼리 놀면 되죠.
어. 근데 이렇게 둘이 있으니까 너무 좋긴 하다.
진짜 이뻐, 진짜.
현주야, 신났어?
섰다, 섰다.
오, 우와.
아무것도 안 들고 섰다.
좋아.
등가, 우와.
잘 뺏는다.
이야, 잠깐만. 서우도 섰다. 우와.
저도 섰다.
우와, 서우도 섰어. 우와. 나오네. 아이고, 재밌어. 아이고, 신나.
아우, 정말.
아이고, 신나. 아이고, 신나.
불러줄게.
뽀잉. 어, 여기 나왔네. 현주야, 여기 넣어봐. 여기 넣어볼까? 뽀잉. 어디 갔지? 뽀잉.
그 글로 어떻게 가려고?
또. 친구한테.
<laughs>
아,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여기, 여기.
아, 귀여워. 얘네 봐. 아이고. 얘네 봐, 얘네 봐. 아이고. <laughs>
야!
아, 너무 귀여워, 얘네
아빠.
봐. 아빠.
아빠, 아빠.
아이고.
왜 낯가림이 없냐?
야, 이거 봐.
뭐하니 너?
어떡해.
어?
어! 그랬어? 그랬던 거야? 아이고. 그랬던 거야?
그랬어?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아이고 좋아해, 아이고 좋아해, 아이고.
아이고, 좋아요. 아유, 아유.
아, 뭐 어쩌라고.
계속 신호 보내네.
무슨 딸이야. 또 아들일 것 같아. 어, 그래, 현조야. 너는 뭐 오랑우탄이야. 계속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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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진짜 딸 나려고 하다가.
어린이집은 언제부터 생각 중이에요?
24개월?
2년? 아, 우리는 악살이 아예 늦게 보내거나 아니면 돌 좀 지나고 보내려고.
너네 언제부터 보내려고?
근데 걸어놓긴 했어요.
네, 걸어놓긴 했어요.
국공립?
국공립으로 좀 해놓긴 했는데 6개월 때 해놨나?
되게 많죠. 되게.
그랬는데 아직도.
조심히 가십시오. 현조도 잘 가고.
네, 저희 네, 자주 올게요.
삼촌 안녕해.
안녕, 사랑해. <laughs> 야, 너 뭐해? 저기 장난감 하나 얻었네.
현조야. 현조야. 현조 안 잘 거야? 아니, 안 주무실 거냐고요. 어이?
현조를 지금 재우고 육퇴를 하고
예.
재준 오빠는 때리고 있고요. 지금 저희 그 홍대 남북통일에서 재준 오빠가 지금 포장을 해왔어요. 맨두 전골을. 육수 여기다 넣은 거 맞니? 자몽 주스 아니니?
육수를 왜 거기다가 놨어? 하이볼 잔에다가?
너무 급해가지고 여기다 넣었어.
아, 다급했군요. 저도 다급한 게 있습니다. 지금 이거 후쿠오카에서 얼마 전에 올렸던 영상 있잖아요.
마셔주세요.
거기서 사왔던. 아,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맥주가 뭔지 아세요?
뭐예요?
육퇴 후에 마시는 맥주 가장 맛있습니다. 운동 후에 땀 흘린 다음에 마시는 맥주도 맛있는데 육퇴 후에 먹는 맥주는 여러분 많이 공감하시죠? 가장 맛있.
만두국보다 더 맛있어. 일단 녹두전. 아이폰아, 냄비를 잡지 말고 날 잡아.